이만큼 이만큼 좋아해 너를.
여러분! 지금 무슨 시간?
팩트인스타 볼 시간!
팩트인스타와 함께하는 프로미스나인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돌의 매력을 파헤치는 아이돌 전문 방송 팩트인스타의 엠씨 준입니다. 오늘은 두근두근 설렘주의보가 내렸는데요. 아름답게 돌아온 프로미스나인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tbs 팩트인스타 시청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제는 약속해, 소중히 간직해, 당신의 아이돌로 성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프로미스나인은요, 팬분들이랑 최고의 걸그룹이 되겠다고 약속을 한 Promise의 의미도 있고 From Idol School의 약자의 의미도 있습니다.
이번 저희 곡은 퓨전 신스팝 장르의 곡으로 어, 저희의 색깔이 가득 묻어난 곡인데요. 조금 수줍었던 소녀들이 달콤 청량하게 조금은 적극적이게 돌아왔으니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사가 되게 재치 있어요.
가사가 정말 어, 우리 노래는 꼭 이럴 때는 무조건 들어야 된다.
눈눈
좋을까요?
설레고 싶을 때?
설레고 싶을 때.
뭔가 데이트하러 가기 전날?
아, 데이트하러 가기 전에요?
음. 네.
당신의 아이돌로 성장하는 아이돌 프로미스나인 하영, 지원, 서연은 두근두근의 작사로 참여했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작사에 원래 좀 소질이 있었어요?
저희 세 멤버가 작사를 좋아하는 멤버 중 하나고 원래부터 평소에 작사, 작곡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그렇군요. 자, 타이틀곡 두근두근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파트는 좀 개개인별로 다를 것 같은데 지원 씨는 좀 어디예요?
음.
저는 채영이 파트 롤러코스터 파트가 제일 좋아요.
아, 다 공감하나 봐요. 다 그 파트를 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네.
안무도 되게 재밌어요.
신나요. 귀여워요.
아, 진짜로?
진짜 롤러코스터를 타는 안무거든요.
어, 한번 우리 채영 씨가 보여줄 수 있어요?
롤러코스터를 탈 때 안전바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그쵸.
쭉
그래서 이 안전바를 이렇게 딱 잡고 와!
네.
이렇게 하고 타는 거예요.
어, 한번 볼게요.
롤러코스터 타고 난리 난리 나지 너를 보고 있으면.
아. 아, 그래, 알겠습니다. 아, 이거 거의 뭐 프로미스 월드네요. 혹시 이 파트 제일 마음에 들면 본인 스타일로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고 싶은 분 있어요?
나 한번 해볼래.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해봐요, 해봐요.
오늘 많이 타네요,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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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저기.
좋아해 너를.
아. <laughs>
난 난리 난리 나지 나를 보고 있으면.
죄송한데 그렇게 타면 죽지 않나요? <laughs> 또 타고 싶은 사람, 또 타고, 타보고 싶은 사람 또 있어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그래요, 그래요. 타고 싶은 나경.
나를 롤러코스터 타듯 난 난리 난리 나.
잘 타네요. 아, 그렇게 타는 사람 처음 봤어요. 그렇게 타는 사람 처음 봤어요. 우리 멤버들이 생각하는 프로미스나인의 매력은 좀 무엇일까요?
달콤 청량함?
달콤 청량함?
일단 이번 앨범에서 저희 매력의 포인트는 달콤 청량함입니다.
네. 달콤 청량함.
마치 출근길에 바람 불 때 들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올 여름 더위를 그냥 올 여름 더위를 날려버릴.
달콤하고 청량한 시원한.
아, 오, 오, 이번 여름 더위는 우리가 책임지겠다. 약간 이런 곡이에요.
아, 그쵸, 그쵸.
책임지겠다.
그럼 오늘 그 매력 마구마구 발산해서요. 우리 육성 회원들 한번 수를 한번 늘려보도록.